할렐루야. 네, 좋은 새벽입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백구십구 장 나의 사랑하는 책 백구십구 장입니다. 네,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이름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사십칠 면 잠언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자, 우리 함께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아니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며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일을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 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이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이 새벽에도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어, 어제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어, 잠언을 우리가 들었었죠. 그래서 어, 여자 조심해라, 술 조심해라, 어, 재판을 굽게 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었던 어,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거기에서 여자 조심하라 라고 했을 때 여자에 대한 이미지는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로 그려졌었죠. 자, 그런데 오늘은 어, 현숙한 아내란 누구인가 라고 하는 주제를 다룹니다. 그러면서 어, 여성의 긍정적인 면을 다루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잠언의 결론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이하 부분은 사실 잠언서의 결론입니다. 잠언서가 지혜를 쭉 말하면서 나중에 이제 결론을 맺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인데, 어, 어떤 결론이냐? 남편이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인정받게 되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현숙한 아내를 얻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뭐, 음, 현숙한 아내를 못 얻으면 남편이 존경받고 인정 못 받게 되냐? 결국에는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는 옛날 어르신 말씀을 하고 있는 거냐? 어느 정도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당신이 현, 어떤 사람이 사실은 이런 여자를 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여자가 잘 들어오면 되네, 아, 여자가 잘하면 되네, 그 이야기니까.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음, 어떤 여자가 현숙한 여자가 될 수 있냐라고 하면서 어, 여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냐, 아직 시집가지 않은 아직 젊은 여자들에게 이 잠언이 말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대부분의 이 잠언은 일종의 교육서인데 이 교육서를 누가 보통 독자로 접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어린 아이들이에요. 남자 아이들을 말하는 겁니다. 남자 아이들이 주로 대부분 회당에서 랍비에게 또는 할아버지에게 이 잠언의 말씀, 지혜의 말씀을 공부했었단 말이에요. 주로 이 잠언서는 독자가 누구냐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젊은 남자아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현숙한 아내란 이런 여잔데 어떤 아이가 현숙한 아내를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현숙한 아내를, 세상에서 많지 않은 이 현숙한 아내를 얻을 수 있는 자는 누구냐? 네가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을 잘 경외해야 되고 네가 지금까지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썼던, 배웠었던 그 지혜를 네가 삶 속에서 잘 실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지혜를 얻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네가 먼저 그렇게 바로 서야 현숙한 아내도 눈에 보이고 그 현숙한 아내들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래요. 성경은 어, 남성 중심이다. 이것은 여성 중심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주 편협한 시각이다. 이럴 수 있는데 그때 사회의 사회 구조상 성경이 기록되어져서 어떤 기록물이든지 독자가 있잖아요. 대상이 있습니다. 이거 누가 읽는다라고 하는 대상이 있어서 기록을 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렇다고 보면 남자아이들이 주로 이것을 보기 때문에 그들의, 그들이 독자이기 때문에 그들을 어, 중심으로 놓고 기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경 자체의 사상이 무슨 남성 중심이어서 그렇게 쓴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오늘 어떤 여자가 현숙한 여자냐라고 하면서 그리고 있는데, 먼저 십삼 절, 십삼 절 이하 쭉 보면, 제가 빨리 보면 이렇습니다. 뭐 양털과 삼을 구해서 부지런한 여자. 십사 절 멀리까지 가서 일하고 양식을 구해오는 여자. 십오 절 해 뜨기 전부터 일찍 하루를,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는 여자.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죠. 십육 절 밭 일구고 포도원 일구는 여자. 십칠 절 언제나 일할 준비가 되어져 있는 여자. 늘 언제나 허리에 끈을 질끈 묶고 있는 여자죠. 또 십팔 절 사업이 잘 되면 늦은 밤까지 그 일을 계속해서 일하는 여자. 십구 절 한 손으로 물레질하고 다른 손으로는 실타는 여자. 한 손으로는 물레질하고 한 손으로는 실타는 여자. 뭐 굉장히 능력 있는 여자를 말하는 거죠. 이십 절 자기 집안만 아는 이기적인 여자가 아니라 곤고하고 궁핍한 사람을 구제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이십일 절 가정 안에 좋은 옷을 입히, 홍색 옷을 입힌다는 것은 아주 좋은 옷을 입힌다는 얘기죠. 이십이 절 자기를 위해서도 아름다운 이불과 세마포를 지어 입는 여자. 쭉쭉쭉쭉쭉쭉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이 현숙한 여자는 딱 누굽니까? 누구죠? 그죠, 우리 어머니죠. 그것도 억척스러운 우리의 어머니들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현숙한 여자다라고 하면 남자아이들이 떠올리는 이미지, 어떤 이미지입니까? 현모양처 이미지죠. 현숙한 여자라고 하면 뭐 아주 단아한 자태를 가지고 있는 뭐 고운 어떤 뭐 신사임당 뭐 이런 이미지를 자꾸 떠올리죠. 그런데 현숙한 여인을 이렇게 쭉 보면 여기서 그런 어떤 얌전하고 조숙하고 뭐 이런 이미지는 없습니다. 보통 아주 강한 어머니의 모습이죠. 양털과 삼구에어서 부지런히 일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이런 일 저런 일 다 하시고 밭 일구고 포도원 일구고 그러면서도 이불 만들고 저 가, 가족들에게 좋은 옷 입히고, 이거 딱 어머니거든요. 우리 어머니들, 억척스러운 우리 어머니들의 이미지거든요. 이 여자가 현숙한 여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현숙한이라고 말할 때 원문 성경에서는 하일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 말은 아주 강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보르 하일 하면 아주 강한 용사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의 이미지는 뭐 일단 피부가 곱고 뭐 몸매가 아주 뭐 아주 날씬하고 이런 어머니상은 아니잖아요. 이런 여자상은 아니잖아요. 이 현숙한 여인은 누구냐면 뭐 아주 강하고 생활력이 강하고 어 최선을 다해서 가족을 보살피고 성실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 늦도록 일하시고 그런 분들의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여자가 누구냐? 제가 보기엔 딱 우리 어머니들이죠. 지금까지 우리를 길러오신 우리의 어머니들의 이미지죠. 그러니까 현숙한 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뭐 어, 조숙한 얌전한 교수댁 같은 그런 이미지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여자가 정말 현숙한 여자이고 이런 여자를 얻은 남자들이 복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여자는 도대체 어떤 여자이기 때문에 이런 여자가 될 수 있느냐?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이 여자의 핵심은 뭐예요? 현숙한 여자의 핵심은 뭡니까? 그렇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내가 오늘 이 잠언 삼십일 장의 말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지혜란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배웠고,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기 위해서 부득불 애쓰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장을 한 남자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그 아이가 혼기가 찼습니다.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만 내가 소유하겠다라고 하는 생각밖에 없는 남자아이예요. 그 아이가 여성을 고를 때, 자기의 결혼 배우자 상대를 고를 때 누굴 고른다는 얘기예요? 이런 여자를 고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여자를 고르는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 할렐루야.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아이들은 자기의 아내를 구할 때도 그저 겉모습, 겉으로 보여지는 고운 것, 아름다운 것, 이것만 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여자의 내면을 본다는 거죠. 그 여자의 내면을 보는데 뭐 어떤 것을 보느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 여자가 정말로 여자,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안 하느냐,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신앙 따로 삶 따로가 너무 생활화되어져 있다 보니까 이걸 약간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잠언의 말씀 지금까지 삼십일 장에 오기까지 오직 목표는 하나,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받는 것이다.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소유하는 것이다. 그 지혜로운 사람, 그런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이 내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서 쉴 새 없이 달려왔고 기도했고 하나님과 교제했고 그렇게 했었던 남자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직 중심, 중심 속에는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담고 싶다. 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소중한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서 달려왔어요. 그런 사람이 갑자기 그냥 여자를 볼 때 그저 곱고 아리따고 겉모습만 아름다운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남자들을 두루 꿰는 음녀 같은 여자들, 그런 여자를 사랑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자아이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을 볼 때도, 배우자를 볼 때도, 사귈 수 있는 사람을 볼 때도 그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그 중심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을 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결혼 생활이 어떨까요? 정말 아내의 어떤 외모나 어떤 외적인 조건이나 이런 것을 따지기보다는 아내의 심중을 존중해주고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라고 하는 것을 감사해야 하고, 그래서 늘 인정해주죠. 여보, 내가 당신 때문에 이만큼 됐습니다. 여보, 당신 만나서 내가 참 잘 풀렸습니다. 내가 당, 인생에서 당신을 만난 게 행운입니다. 그리고 늘 언제나 그 아내의 마음을 마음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남편이 하는데 세상에 어떤 여자가 그런 남편을 두고 사랑하지 않는 이상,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이상 그런 남편을 배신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그 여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남편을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자기가 희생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내 인생을 다 포기하고 이렇게 산다, 손해보고 사는구나, 그런 원망 어린 마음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가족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편은 그야말로 아내를 여호와를 지혜, 경외하는 지혜를 가지고 사랑해주고, 아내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를 가지고 남편을 위해주고 자녀들과 함께 화목하고, 그러면 점점 점점 현숙한 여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처음에는 그러지 못할 수도 있고 부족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점점 점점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그런 서로 주고받고 하는 사랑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지혜가 있는 여자들이라고 한다면 점점 점점 살아가면서 부부가 어떻게 돼요? 부부가 서로 닮는다고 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들 가운데에서 현숙한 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잠언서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의 결론이 무엇이냐? 야, 어떤 아이들이 현숙한 여자를 얻는 줄 아니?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현숙한 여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를 얻게 되어져 있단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부부로 인연을 맺고 계속해서 오래 살면 살수록 더더욱 더 사랑이 깊어지고 지혜가 깊어져서 현숙한 여자는 현숙한 여자대로 더 아름다운 현숙한 여자가 되는 것이고, 남편은 남편대로 점점 점점 사회적으로 인정받게 되어져서 성문에서 장로들과 함께 어울리는 사람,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것은요, 절대로 어떤 남성 중심적인 생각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핵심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여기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분들은 다 성도들 아니겠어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다가 어, 저런 아내를 만났을까? 내가 어떻게 저런 행운의, 행운을 잡을 수 있었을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런 이제 못난 사람들은 그러죠. 서로 이제 비난합니다. 당신이 좀 사라 같은 여자가 돼봐라. 성경은 뭐라 그래요? 네가 먼저 아브라함이 되라라고 <laughs> 얘기해요. 네가 먼저 믿음의 사람이 되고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그저 뜻만 추구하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돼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처음에는 그렇지 않았었던 여자라고 할지라도 점점 점점 그 아내는 사라 같은 모습을 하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반대를 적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사라 같은 여자가 되면 아유, 돈 못 벌어오는 남편, 못난 남편, 늘 언제나 술만 마시는 남편, 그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로 믿음의 아내, 사라 같은 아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남편을 경외하면 세상에 사랑하지 않는 남편 아니고서는 어떤 남편이 그 아내의 사랑을 배신합니까? 그럴 수 없죠. 최선을 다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가족들을 돌보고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으로 변모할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잠언의 결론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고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노력을 하면 상대 배우자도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다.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잠언의 결론입니다. 그렇게 바라보면 지금까지 수십 년을 같이 해로하고 함께 해왔었던 배우자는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이죠. 서로를 존중해주고 또 서로를 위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고, 혹시나 그를, 그의 모습들 가운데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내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을 덜 경외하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충만하지 못한 면이 있구나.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더 서로서로 부부가 해를 거듭할수록 정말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현숙한 아내 같은 모습, 또 현숙한 아내를 두고 그 아내를 늘 사랑하는 남편의 모습, 그러한 모습으로 점점 점점 부부의 모습으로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젊은이들, 지금부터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고자 하는 열정이 가득한 여러분들 되셔서 배우자를 고를 때도 다른 어떤 조건보다도 정말로 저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가, 뭐 꼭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교회를 다닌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확률은 훨씬 높은 것이죠. 그래서 어, 더 중요한 것, 교회도 다니지만 하나님을 정말로 저 사람이 경외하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중심에 두고 늘 언제나 살필 줄 아는 그런 우리의 젊은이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사람이 정말로 사회적으로 지위를 얻고 성공할 수 있으려면 배우자의 도움이 절실한데 그런 배우자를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고 또 상대를 고를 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안 하는지를 먼저 살펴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그가 정말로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저작거리에서 정말 장로들과 함께 앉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그것은 똑같은 마찬가지 조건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서로의 배우자를 두고 생각할 때에 저 사람이 못나서 그렇다고, 저 사람이 먼저 부족해서 그렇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했었던가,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상대를 아껴주고 사랑했던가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부부가 인연을 맺고 해를 거듭할수록 서로서로 아름답게 닮아갈 수 있는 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혼기가 찼을 때 또 배우자를 고르게 되어질 때에 그 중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정말로 경외하는 사람인지를 볼 줄 아는 지혜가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그런 기준을 가지고 배우자를 찾는 청년들도 그 중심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그가 먼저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상대를 사랑해주고 아껴줄 줄 아는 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내와 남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배우자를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힘차게 믿음으로 시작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